안녕하세요. 2020년 9월 21일 밤 11시입니다. 오늘도 이제 월요일이 시작되었는데 또 숨가쁘게 또 여전히 실수도 하고 또 실패도 하면서 보내는 하루였습니다. 일단 첫 번째 계좌는 한 53,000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고, 두 번째 계좌는 11만 5천원, 세 번째, 네 번째는 없습니다. 네 번째는 없어서, 이렇게 없어서 오늘은 한 16만 8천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고, 제가 3월 말에 여기 정신 나간 손절을 한 이후 잘 회복을 시장 덕분에 회복을 해서 이제 한 770만원 정도를 좀 회복하면 되는데, 지금 <laughs> 평가 손실이 좀 다시 늘었어요. 그래서 한 670만원 정도 평가 손실이 생겨서 제가 9월 달에 이제 한 460만원 정도를 벌었으니까 내일 혹시나 한 100만원 정도라도 좀 손절할 수 있으면 한번 손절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너무 좀 큰 그림이 좀 무너졌거나 그렇게 좀 판단이 되면 좀 비중을 줄이거나, 또 제가 손절하고 또 오른다 하더라도 좀 대응을 해보려고 하고, 8월에도 이렇게 손절했어도 또 이렇게 수익을 얻는 그런 게 있었으니까 손절을 두려워하지 말고 한번 좀 계좌를 좀 관리를 해 가보려고 하고, 좀 평가 손실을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좀 아미노로직스로 좀 수익을 얻었는데요. 아미노로직스를 보면 한 여기 36,000원, 그 다음에 여기 거의 오늘 고점이 2,800원이었는데 거의 고점에 자 욕심 안 내고 제가 한 4, 5%만 내면 한번 나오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가 매도를 했고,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에는 좀 제가 매도하고 좀 많이 올라갔어요. 이게 거의 45,600원, 한 2,000원 가까이 더 올라가긴 했는데 그래도 욕심 안 내고 잘 매도하고 나와서 이렇게 수익을 내봤고, 인스코비 같은 경우에는 좀 신호에 떠서 일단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, 사실 오늘 현금을 좀 가지고 있자라는 <laughs> 좀 마음은 있었는데 그걸 좀 지키지 못해서 내일 혹시나 운 좋게 또 10,000원이라도 좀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으면 한번 내일은 진짜로 좀 현금을 마련하고자 좀 노력을 해봐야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아미노로직스인데요. 아미노로직스는 이 시장 때문에 조금 밀렸을 뿐이지 저는 좀 여건이 된다면 조금 더 일단 나중에 이제 추석 끝나고 돌아오면 좀 본격적으로 좀 관심을 갖고, 오늘은 제 생각은 그냥 추세를 어제 뚫어놓고 지금 눌러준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수요일 아니면 목요일에 슈팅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욕심을 안 내고 일단 매도를 해봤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 최대 거래의 종가가 2495원인데 그 위에 올라서 있고, 이제 얘는 어디만 뚫으면 슈팅이 나올까요? 최대 거래의 고가 3100원을 뚫으면 이제 슈팅이 나오니까 좀 두 가지 전략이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서 잦은 매매를 하면서 좀 수익을 내다가 3100원이 뚫으면 한번 좀 큰 파동을 한번 좀 먹어보자 라는 마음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. 가봐야 알겠죠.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. 근데 여기 이렇게 수급을 보면 그냥 이렇게 파동을 한 파동 오늘처럼 오늘 5% 올라갔는데 어제 20% 올라갔다가 이렇게 좀 눌러준 거다 생각하고, 좀 기회가 되면 조금 더 매수를 한번 해보고 그냥 날아가면 잘 가라 이렇게 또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괜히 따라가다가 물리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오늘 인스코비를 잘 매수를 했는데, 왜 매수를 했냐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일봉상 여기 지금 241선이 2665원이에요. 근데 오늘 장중에 한번 뚫었다가 내려왔는데, 그 뚫을 때 지금 여기 한 번, 두 번, 세 번을 지금 개인들을 아프게 했었거든요. 여기 한 번, 여기 30%, 여기는 고가가 22%, 15%. 그런데 지금 마지막 고가 2560원을 뚫었으니까 이제 내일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만약에 내일 요 241선에 여기 저항선이 어디냐면 저항선이 한 대략 한 2,800원? 한 2,800원 위에서 만약 시작되면 내일이 상한가 자리인 것 같고, 제가 상한가 자리라고 해서 상한가가 가진 않겠죠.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렇다라는 건데, 지금 여기 241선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갑자기 내일 시장 무너지면 이렇게 갑자기 하한가로 내꽂을 수 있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제 영상을 뭐로만 보시라는 거예요.
공부용으로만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죠. 저도 제 계좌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여러분이 원칙도 없이 막 이런 거 매수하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안 되겠죠. 그래서 내일 저는 만약에 갭상승을 해서 진짜 운 좋게 한 2810원에서 출발하면 한번 2800원을 손절로 잡고 견뎌보고, 왜냐하면 요 기타 법인의 수급과 오늘 수급이 좀 심상치 않아 보여서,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막 찌글찌글 되는 것 같다 그러면 좀 손절을 하고 나와야겠죠. 지금은 수익 10,000원 수익 중이지만 아니다 싶으면 나와야 돼요. 그죠? 손절을 잘 못하면 이런 계좌를 갖게 되기 때문에 <laughs> 손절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라는 종목도 한번 일봉의 신호가 그냥 떠서 매수를 해본 거예요. 여기 쌍바닥 신호가 떠서 뜬다고 해서 늘 가진 않지만 못해도 한 37,000 한 후반원대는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이 월봉상으로 보면 여기 40개월선이 40,700원이니까 그래도 40,000원 한번 찍어줘라 라는 좀 수급도 그렇고, 그래도 40,000원은 한번 찍어주겠지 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조금 매수를 해봤어요. 여기 보면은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아미노로직스를 좀 매도하고 다시 한번 요 두 종목을 나눠서 한번 재매수를 해봤으니까 한 150만원 정도 매수했어요. 그러니까 내일 또 5, 6만원 또 혹시나 운 좋게 수익이 나면 잘 매도하고, 그 다음에는 뭐 하지 않겠다, 어떠한 종목도 매수하지 않겠다, 뭐 이런 마음을 제 손가락을 좀 매도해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좀 그래도 좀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고 나온 테이팩스라는 종목인데요. 7,000원 밖에 좀 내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게 이제 오늘 같은 하락장 속에서도 이렇게 투신과 연기금이 그리고 사모펀드까지 잘 매수를 해놨으니, 내일 만약 혹시나 장 초반에 지금 마이너스가 얼마나 됐나, 한 3, 4% 났잖아요. 혹시나 한 4, 5%라도 수익을 혹시나 운 좋게 주면 그냥 매도하고 나오고, 그 다음에 만약에 좀 여기서 위험 신호를 보낸다 그러면은 그냥 한 7, 8만원 그냥 그냥 버리고 한 10만원 손절한다 생각하고 그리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기 십자 도치 캔들을 만들어 놨는데, 이제는 지금 최근에 최대 거래의 종가가 35,150원이었어요. 그래서 지금 그 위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일 한 1% 갭상승만 하더라도 한번 큰 파동을 믿어보면서 좀 역사적 신고가를 한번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. 그 기대할 수 있는 좀 근거는 요 일봉 쌍바닥을 좀 근거로 삼고 있고, 근데 말 그대로 전 항상 그 양방향을 생각해 보잖아요. 내일 시장이 갑자기 아침에 막 개파락 해버리면 뭐 얘라고 뭐 별 수 있겠어요? 그냥 개파락 되는 거죠, 그죠? 그래서 다시 한번 얘는 어디를 잘 보고 한번 대응을 해야 된다. 최근에 최대 거래 종가 35,150원 그 위에만 있기를 좀 기대를 하면서, 내일장에 혹시나 얘네가 매도를 하고 싶다면 뭐 10%간 15%가 한번 슈팅을 줘야겠죠. 그래야 얘네들이 빠져나갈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런 걸 한번 머릿속에 상상을 하면서, 그리고 월봉상 요 빨강색을 아직 딱 뚫어놨기 때문에 그래도 한 파동을 믿어보면서 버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산 인프라 코어도 오늘 장중에 좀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게 좀 눈에 보였었고, 그리고 제가 <laughs> 두산 인프라코어가 8,500원이었는데 장중에 8,480원까지 올라갔었네요. 그래서 거의 한 1% 손실이 났었을 텐데, 아, 이거 던져야 되나 <laughs> 말아야 되나 하다가 그냥 버텨봤거든요. 근데 또 안 좋은 예가 어떻게 딱 잘 맞아요. 그죠? 그래서 일단 이렇게 나왔는데, 월봉을 믿고 한번 한 10,000원 정도까지 슈팅을 믿어보면서, 그리고 오늘 그 하락장 속에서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니 일봉상 어디를 찍기를 기대하면서, 여기, 아이고, 여기 핑크선 있거든요. 핑크선이 한 9,500원 돼요. 그래서 내일은 그냥 9,500원에다가 이렇게 걸어둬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DSR은 아주 조금 매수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. 한 40만원 정도 매수한 종목인데 오늘 딱 제 매수가까지 조금 넘어섰다가 0. 몇 프로 좀 수익 났다가 다시 이렇게 됐는데, 얘도 아니다 싶으면 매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기타 법인 쪽에서 계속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, 좀 장이 좋았다면 더 여기다 뭔가 좀 더 매수를 했었을 텐데 지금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일단은 60개월선을 뚫었다라는 데 의의를 두고 그냥 한번 보유를 해 나가보려 합니다. 떨어지든 올라가든 그렇게 큰 비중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눈여겨 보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에 제가 좀 오랜 동안 이렇게 물려 있었어요. 보시면은 좀 오랜 동안 물려 있었는데 제가 언제 매수했더라? 이렇게 보시면 한 4만, 이렇게 두 번에 매수를 했네요. 그죠? 44,800원에 한 매수하고 40,200원에 매수를 했으니까 좀 일봉으로 잠깐 보면, 일단 여기서 매도 잘하고 다시 재매수했다 물렸잖아요. 그래서 거의 본전까지 와서, 물론 오늘 고가에는 매도를 10% 정도 슈팅이 나왔지만 저는 그냥 부랴부랴 여기 한 29,000원, 한 30,000원 정도 수익을 내고 잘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내일장도 마찬가지로 한 3, 4% 났을 때 어떤 종목이든지 그냥 욕심을 내지 말고 일단은 한번 현금을 확보해 보자 라는 마음으로, 얘도 아마 끝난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수급도 그렇고 이 월봉의 차트도 그렇고 일단은 계속 눈여겨보긴 해야 되는데 지금 좀 매매를 자제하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서플러스 글로벌도 지금 일봉은 다 만들어 놨어요. 일봉 차트는 다 만들어 놓고 최근에 최대 거래의 종가가 3,460원인데 오늘 그 3,460원 들고 3,475원까지 올라왔었어요. 그래서 오늘 가나 싶었는데 갑자기 장이 후두두둑 떨어지면서 얘도 좀 밀린 것 같은데, 거래량이 지금 어제 오늘 최저 거래를 찍고 있으니까 이제 얘는 뭔가 모멘텀만 딱 생겨놓으면 한 내일장에 오늘의 고가 3,475원을 돌파하는 순간이 이제 슈팅의 날이 아닌가. 그거를 뚫으려면 한 3,600원 정도가 중요할 것 같아요. 얘는 이제 3,600원을 뚫으면 큰 슈팅이 나오는 거고, <laughs> 그걸 못 뚫으면 또 기나긴 고통의 시간이 올 것 같은데, 지금 3,600원 한번 기준 가격으로 보고 여기 이 엄청 사모펀드가 또 빠져나가려면 또 슈팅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한번 내일장이라도 좀 빠져나갈 수 있으면 잘 빠져나와 보려고 합니다.
그 다음에 마이크로프랜드랑 프로텍은 짝꿍인데요. 전혀 뭐 수급이 마이크로프랜드도 그렇고 또 프로텍도 막 그렇게 막 빠져나가는 게 안 보이고, 얘는 일봉상으로 오늘 지금 몇 번? 지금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정도 이제 그 장난을 쳤기 때문에 오늘의 이 음봉은 뭐 진짜 <laughs> 음봉일 수도 있는지 내일의 더 큰 하락을 위한 신호일 수도 있겠지만 이제 내일의 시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내일 시가를 딱 5일선을 딛고 올라서면 아, 좀 안심. 근데 5일선을 딛지 못하고 또 밑으로 흘러내리면 좀 절반이라도 좀 줄이면서 그렇게 해야겠죠. 그 다음에 마이크로 프렌드도 마찬가지로 전혀 전혀 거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장이 약간 흔들렸지만 내일장이 이제 5일선 돌파가 둘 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5일선을 돌파하기를 기대해 보면서 마이크로프랜드랑 프로텍은 내일 5일선을 돌파하면 강홀딩, 그냥 좀 찌끗찌끗하면 또 절반이라도 좀 손절을 해가지고 손절을 해서 그러면 여기 한 뭐 15만원, 뭐 5만원, 한 20만원 또 손절한다 생각하고 또 이렇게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참 음봉이 무서운데 <laughs> 오늘 음봉이 이렇게 코스닥에 떴잖아요. 어쨌든 뭐 이렇게 음봉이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내일장 또 조심조심 하면서 내일장의 목표는 최대한 현금화를 한번 만들어 보고 또 수익 나면은 혹은 갑자기 슈팅이 나와서 오늘 젬백스링크도 막 슈팅이 9%까지 나왔었어요. 그래서 사실 절반은 물량을 줄였어야 되는데 그냥 버텨봤습니다. 이런 것처럼 내일도 이제 뭔가 슈팅이 나오면 잘 좀 처리하고 대응을 해보겠습니다. 또 이후에 좀 좋은 종목이 또 보이면은 제가 개별적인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어요. 행복한 자본가가 됩시다. 감사합니다.